4월 17일 병진일 하루 금전운. 사주로 보는 하루 운세 꿀팁. 오늘은 병화가 진토 위에 떠있는 날. 병화는 태양, 진토는 봄의 습기 있는 땅. 따뜻한 에너지와 잠재된 가능성이 조화를 이루는 날입니다. 금전운 핵심 포인트. 오늘은 드러나는 돈, 즉 수익이 보이는 날이에요. 성과가 나거나 금전 흐름이 구체화되기 좋은 기운. 특히 갑목, 병화, 무토일간은 좋은 제안이나 계약, 운이 들어올 수 있어요. 단, 탐욕이나 욕심은 역효과를 불러올 수 있어요. 지나친 확장보다는 확실한 것부터 정리하는 게 좋아요. 특히 지출 통제는 꼭 필요. 이 정도면 괜찮겠지는 금물. 기회는 드러난 곳에 있어요. 감추지 말고 자신 있는 부분은 당당하게 표현해보세요. SNS 포트폴리오 소개팅, 어디든 드러남이 포인트. 행운의 루틴. 창문 열고 아침 햇살을 맞으며 심호흡 3번. 병화의 기운과 조화를 이루면 자신감과 활력이 상승해요. 오늘의 조언. 자신을 표현하지 않으면 기회도 눈치채지 못한다. 오늘은 당당함이 돈을 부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